돈도 있고. 오늘의 운테스트 진짜 3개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 이거 가운데 걸로 가겠습니다. 별로 안 좋아. 이거라도 해야 되나?
요요사 차라리. 너 여기다 이렇게 걸고 다녀.
요요. <laughs> 오, 싸다. 이거를 할지. 얘도 약간 아크릴이고. 오, 야.
아, 이거는 그냥 종이네.
뭔 종이?
어째?
아, 이거 있고요. 얘도 있어요. 얘 좋아. 아, 건도 있긴 한데. 얘 그나마 좀 많아. 아, 와봤다고? 찾았지요. 귀여워. 배지 여기도 있네.
이거 포스터 아니야?
헉, 있네. 아싸.
두 장씩 들어. 이거.
어, 개 좋다. 해야지. 아, 여기 올걸. <laughs>
어, 귀여워. 나 이런 그림체 좋아.
이건 뭐야?
이거 아크릴 이렇게 세워놓는 거.
집에다가?
어, 이거 귀여워. 홀로그램이야.
어, 얘도 세워놓는 거네?
응.
헉, 나 이거 좋은데? 이거 얼마냐? 16,000원?
어, 괜찮다.
오케이. 그니까. 이거 하나 해야겠다. 헉, 뭐 할까?
6가지네.
이게 난 더 귀엽다.
거울, 거울. 뒤에 거울 있어.
아, 귀엽네. 어, 너가 싫어하는 애.
원래 안 싫어했는데,
아, 그러네.
이거 배지거든?
얘 귀엽다, 얘.
45,000원인가?
45,000원? 45,000원.
이게? 귀엽긴 하다. 뭐 하냐고. <laughs> 야, 이따가, 이따가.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아, 이거잖아.
뭐야? 얘가 제일 귀엽지, 근데.
근데 에어포드 아니, 다른 데도 귀여워.
이거? 뭐가 날까? 뭐 사지?
이거 뭐 먹을 거야?
또 갈게. 얘는 종이니까. 키라가 나올까? 뭐야? 괜찮아, 근데 얘는 괜찮고. 그 다음은 얘로 쟤를.
어?
왜? 대박. 일단 얘는 괜찮고. 자, 다음. 이걸 자, 두 개 나왔고요.
어? 얘는 모르겠고.
어? 키라다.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예쁘다.
아싸, 키라다. 오늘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그 다음. 아, 너 표정으로 지금 다 읽힌다고. <laughs> 에?
얘 걔 아니야? 너 그때 샀네, 걔?
아, 계열받네. 어머. 아, 이 피규어야? 얘 이렇게 세워놓고.
귀엽다.
귀엽다. 이왕 나올 거 얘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 왜 이렇게 안 되냐? 이렇게 돼야 돼? 얘는 근데 진짜 괜찮은데?
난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
걔 귀엽지? 오늘의 밥은요? 리조또. 사실 내심 막 기대했거든.
불량이게?
불량이길. 이거 이런 데다 넣고 다녀야 되는 거야, 인형? 아야. 헬로키티 스티커 완전 고정 스티커 같은데?
이젠 제법 익숙해. 기지개도 켜보고 그런 너에게 멋지게 고운
상점.
다른 표정으로 찍으면.
나도 그런 생각해.
이거 예쁘다.
인어공주네.
근데 걔 하나 할까?
어, 여기도 있네, 정아야, 배지. 갑자기 관심을 가지는. 맞죠? 이거 사실 분은 빨리 여기로 당장 오셔서 <laughs> 구매하시고요.
저한테 사주세요.
뭐? 응. 응, 이거 봐. 과일 상자. 과일 상자 같아. 이렇게. 야, 여기 너무 좋은데?
우선은
여기도 사진 너무 많아.
여기도 사진 낼 수 있는
응. 갑자기 현타 오네. 이거 너무 귀여운데?
갑자기 이제
여기. 응. 아, 이런 키링이나 그냥 살걸. 어. 와, 여기 내 방이었으면 좋겠어. 아, 미쳤다.
다음에 또 오면 되지.
응? 아, 쓱 보자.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실까? 응. 좀 쉬고. 응? <laughs> 와, 살겠다.
젤리 이렇게 나 근데 다 어때?
음.
이게 뭐지?
귀여워. 안녕.
모카예요.
아, 모카. 바이.
예.
내 맘대로. 오!